시월 이십팔일 KMA 뉴스브리핑입니다. 정부가 진료비 심사 방식을 대폭 바꿀 계획인데요. 정작 심사받는 의사들은 왕따를 시키고 있어서 논란입니다. 현재는 진료비를 심사할 때 각 건수별로 기준에 맞는지 따지는 방식인데 심평원이 추진하는 분석심사는 특정 의료기관의 전반적인 청구 경향을 감시하다가 뭔가 좀 특이하다 싶으면 집중적으로 심사하는 방식입니다. 의료계는 이 방식이 진료를 획일화하고 하향 평준화할 것이라며 반대하고 있는데요. 심평원은 의협만 쏙 빼놓고 이십육일 워크샵을 열어서 분석심사 도입을 강행했습니다. 의협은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워크샵이 열린 코리아나 호텔 앞에서 최대집 회장을 비롯한 임원들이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최 회장은 의사의 전문성을 무시한 정부의 일방적인 분석심사 도입을 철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또 심평원의 전문 심사위원으로 참여 중인 일부 의사들에게 참여를 중단하고 의료계 투쟁에 동참하라고 요청했습니다. 환자가 휘두른 흉기에 정형외과 의사가 중상을 입은 사건을 지난주에 전해드렸죠. 의료계는 허탈감과 분노에 빠졌습니다. 의협이 국가 차원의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나선 데 이어서 학회와 전문 과목 의사들이 잇따라 성명을 내고 의료인 폭행에 대한 엄벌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가해자가 허위 진단서를 써달라는 요구를 의사가 거부하자 보복 폭행한 사건인데요. 정형외과 의사회와 학회는 요구를 거부하면 폭행을 당하고 요구에 응하면 형사처벌을 받는다면서 어느 의사가 양심에 따라 진단서를 작성할 수 있겠냐며 한탄했습니다. 대한개원의협의회는 의료진 폭행범의 건강보험 자격을 박탈하라고 격앙된 목소리를 냈고 신경외과 의사회는 의사와 신뢰관계가 무너진 환자에 대해선 진료 거부권을 보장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전라남도의사회와 지역병원협의회도 성명을 내고 의료인 폭행은 단순 범죄가 아닌 테러 행위라며 강력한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했습니다. 도저히 의료 행위로 볼 수 없다는 비판을 사고 있는 한방 경혈 두드리기가 끝내 신의료 기술로 지정됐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이십사일 경혈 자극을 통한 감정자유 기법을 신의료 기술에 추가했는데요. 의료계는 또다시 황당하다는 반응입니다. 의협은 한국 의료의 위상을 추락시켰다며 복지부가 국민 건강과 한국 의료를 배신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또 신의료기술평가에 쓰인 근거 자료를 모두 공개해 과학적으로 재검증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경혈 두드리기는 환자가 자신의 경혈점을 두드리면서 주문을 외우거나 노래를 흥얼거리면 스트레스가 해소된다는 한방치료법으로 알려졌습니다.
약 안 쓰고 아이 키우기, 극단적인 자연치유법을 전파하며 아동학대 논란까지 일으켰던 안아키 한의사 김효진 씨가 최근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공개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김 씨는 과거 안아키 카페를 운영하면서 예방접종 거부, 수두파티 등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을 전파하다가 법원에서 유죄를 선고받았는데요. 유튜브 채널에선 혈액암이 재발한 칠십 대 환자를 자신이 완치시켰다고 주장합니다. 아동학대 방지협회 공혜정 대표는 김효진 한의사의 반성 없는 뻔뻔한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하겠다며 영유아 자녀를 둔 부모들이 이 영상을 보고 현혹되지 않을까 우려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오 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네, 대한의사협회 종합학술대회죠. 십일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동대문 디자인플라자에서 열립니다. 의학과 문화의 만남을 주제로 의사와 국민이 함께하는 축제니까요. 가족, 친구들과 함께 꼭 놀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인기 가수 콘서트와 퀴즈대회, 푸짐한 경품도 준비가 돼 있고요. 의사 회원들은 필수 평점 이 점을 포함해서 최대 십 점의 연수 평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삼 일 의협 학술대회, 지금 바로 일정에 적어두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브리핑을 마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의협신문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